안녕하세요, 히로빈입니다.
안녕하세요, 히로빈 누나입니다.
오늘 초등 이 달팽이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 여기 달팽이 두, 두 개가 있어요.
두 마리, 두 마리.
이건 두 마리가 있고요. 여기 떡이 있고요. 내일 청소해 줄 거예요. 여기 배추도 갖다 줄 거 있고요. 마,
근데 이름이 뭡니까?
이엽이요? 색깔 안 해봤어요. 이건 네, 저 세 개째 아빠가 사줄 거고요. 이건 만 원 이거요.
안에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고 여기 이 달팽이 케이스에 들어져 있고요. 여기를 자세히 보면은 달봉이 학습용 달봉이 사육입니다. 아이 어지러워.
상추 주면 몇 시간 만에 되게 잘 먹는다고.
맞아요. 얘네들 목소리 완전 끝내줘요.
그래도 제일 상추를 많이 줘요.
근데 얘네들이 배추를 먹어도 똥을,
배추 먹으면 초록색으로 나오고 그 채소 색깔마다 먹는 게 그 똥색으로 나온다고 하네요.
그런데 저희는 검은색으로 나와.
양배추고요. 그리고 언젠 당근까지 준 것도 있고요.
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. 먹이 위에다가 달팽이, 아니 달, 달걀 껍질을 말린 다음에 잘게 빠셔가지고 먹이 위에 솔솔솔솔 뿌려드리면은 이 달팽이 껍질을 더욱더 튼튼하게 해준다고 인터넷에서 봤습니다.
그러면 이렇게 달팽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<laughs>
달팽이 여러분도 키워보세요. 그럼 안녕. 바이바이.
저희 가별입니다.
다음 영상은 아마 팔라독 이일 것 같네요. 이 편. 그럼 안녕.